사기 7.0. 어디 눈곱만한 게 까불고 있어. 코올은 풀렸군요. 언제 풀렸대? 이거 일단 받고요. 뭐 위신 안 받을 이유는 없으니까. 이게 세계무역을 빨리 뽑아내려 그런 게 이제 뭐 보너스도 있지만 빨리 제국주의의 시대가 아니라 뭔 시대야 그거. 절대주의의 시대. 그래, 절대주의 시대 뽑아내려고. 스마니 사이가 왜 이렇게 낮지? 스마니는 원래 방적 안 찍으면 사기 되게 낮아요. 후반부에 스마니가 녹는 이유의 절반 이상이 사기 때문입니다. 물론 방적 찍은 스마니는 그 자체로 혼종이지만. 임무칸이 예전이랑 다르네요. 무슨 모드인가요? 모드가 아니라 1.25 버전 패치입니다. 1.25 버전에 기존의 임무 시스템이 사라지고 decision만 남은 상태로 새로운 임무 시스템이 추가됐어요. 자, 콘스탄티노플까지 열렸고, 군대는 숨겨놓겠다 이건가? 어이구야, 33대? 우린 수송선이 대부분이 함부로 못 가불어요. 근데 외교 이념 찍어가지고 생각보다 금방 뚫릴 수도 있어요, 인도 축수. 장판을 깔고 아무래도 리투아니아 쪽을 이용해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해군이 안 보인다? 뭐지? 미친 건가? 장판은 S키를 쭉 눌러가지고 S키를 쭉 누르면은 이제 반씩 나누잖아요. 그렇게 하나하나 1연대씩 나눠요. 그리고 이제 그거 가지고 가고 싶은 지역 클릭한 다음에 V키 누르면은 한 개씩 나눠집니다. S키를 쭉 누르시면 이렇게 나눠져요. 보면은 1연대씩도 있지만 여기 밑에 보면은 8연대 이렇게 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드래그 계속 하면서 S키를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그럼 이렇게 다 나눠져요. 1연대씩. 이 상태에서 하나 찍고 V키 두 번. 이러면 이제 딱 2연대가 나눠집니다. 1연대씩 안 보내는 거는 1연대씩 보내면은 소모성 피해 나오면은 공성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목표 지역 찍은 다음에 V키 두 번씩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V키 두 번, 여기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 오스만 독립보장 받으시던 라구산 어디 가셨나? 뒤통수 맞으셨구만. 그니까 믿을 놈을 믿었어야지. 얼마나 믿을 놈이 없으면 오스만을 믿어. 저 아이가 나를 만났어야 하는데. 이거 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도 이거 2000시간 넘게 하고 알았어요. 근데 굳이 이런 식으로 안 해도 기존에 하던 방식이 있으면 솔직히 그게 더 편해요. 안 쓰다 보면 그게 더 편하기도 해요. 꼭 어느 게 더 좋은 거다 그런 건 없어서 그냥 자기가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더 편하니까 이렇게 해라 이런 게 어디 있겠어요. 자기 손에 익은 게 편한 거지. 그리스 반군 쟤는 왜 이제 나오니? 옛날 옛적에 나왔어야 될 반군 아닌가?
스마나 돌아와. 이리 와. 어디 있는 거야? 날 찾아오렴. 언제나 널 기다리고 있어. 내가 너의 집 앞에 이렇게 서 있는데. 에스파냐 언제 다 먹으셨나요? 다 먹진 않았어요. One city 남겼어요. 얘 또 먹어야 되는데. 내가 반항을 해서. 스마나 어딨니? 내 본토 다 털릴 때까지 안 올 거니? 네 본진 아나톨리아랑 발칸 아니었니? 쓸데없이 맘루크한테 눈길 주지 말고 나한테 와. 아니 이거를 존버를 탄다고? 아니 이걸 존버를? 이상해. 템포 집중으로 이제 바꾸고요. 내놔 임마. 카스티야가 궁정과 재앙 터트리용으로 괜찮을 듯. 궁정과 재앙이요? 아직 없네. 절대주의 나와있네. 아, 거기에 누구 전쟁 중이어야 된다 그런 거 있죠? 맞다. 궁정과 재앙에. 근데 프랑스는 그거 굳이 안 터트려도 돼요. 프랑스는 여기 decision해 보시면은 지미국 국가단가? 네, 이거에서, 아, 이거 아니고 어느 거였지? 절대주의 최대치 올려주는 게 있었을 텐데. 이벤트였나? 어쨌든 프랑스는 절대주의 최대치 올려주는 게 있어가지고 굳이 재앙 안 터트려도 됩니다. 아이고, 오셨다. 프랑스가 오스마니아 딴 분이 오셨네? 오스만이 기다렸는데. 그럼 너라도 뭐 맛있게 먹어줄게. 진짜 먹어버렸네. 포화시켜버렸다. 혁명 프랑스 안 가실 거죠? 기회가 되면 가죠. 땅 크기가 또 크면은 혁명 이런 거 일으키는데 힘들어가지고 너무 들어갔다. 위험하게. 72연대?
하나, 너의 군대는 어디에 있느냐? 이리 와 좀. 아니, 내가 무서워? 아, 이제 스웨덴이랑 프러시아만 남았어요? 근데 저는 사실 궁정과 재앙 잘 안 터트려서 그거 굳이 안 터트려도 꽤 되더라고요. 황금기 키니까 100 되던데. 정통성 최대치 찍고 그러면. 하나 돌아와. 어딨니? 어딨니 스마나. 너의 백성들이 널 기다리고 있어. 피니스 유전도 끝났고. 어우, 진짜 존버 메타 진짜 이씨. 아, 겁나 존버하네 진짜. 아, 존버 자제 좀. 나폴리에 있었다고요? 어우, 세상에 이걸 backdoor를 간다고? 아니, 이걸 backdoor를 가? 맘루크왕은 끝낸 것 같은데 이거 아마 맘루크한테 제대로 못 뜯었을 겁니다. 이 직땅 점령당하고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휴전할 때 페널티 붙어가지고 털린 건 좀 아깝지만 뭐, 네.
일로와 임마. 홀은 안 남아있고 78점 이쯤에서 끝내죠. 오스마니의 힘을 빼는 가장 쉬운 방법. 자, 콘스탄티노플 노드를 없애면 됩니다. 과학장이 166이라 189라. 오스만 어그로 얼마지? 와, 189 끌리네. 189. 쩐다. 한 두 달만 더 대기 타자. 다음 연도 1월까지. 나폴리 광교도 이성 끝났고요. 버텨져요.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전국토 반란 터져도 버틸 수 있어요. 조금 힘들겠죠. 지원가 키고 해도 조금 있긴 한데 그건 없나? 대중의 지지받는 배우자가 없는 게 좀 아쉽네. 그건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관계도를 한번 해주고, 이 자식 요거 하나는 빼자. 여기까지만. 짠! 비잔티움 코어는 없고, 뭐 국가부활은 시킬 생각도 없긴 했지만 부활시킬 것도 없군요. 자, 버텨봅시다.
영국 채널 수집 중, 이송 중. 여기서 수집 하나. 자, 불만도를 봅시다. 이베리아에서 백을 시전하고요. 브리튼에서 백을 시전하고요. 좀 문화 수용을 좀 해볼까요, 그럼? 좀 안 풀려있긴 하구만. 카탈루냐 없냐? 왜 카탈루냐가 없지? 여기 준주 다 풀었을 텐데. 아, 여기 있구나. 1605년에 아시아 진출이면 빠른 건가요? 아시아 진출은 언제 하든 상관없어요. 유럽을 얼마나 먹었냐가 중요합니다. 뭐 속도는 노동맹이다 보니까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뭐 일단은 큰 문제 없어 보입니다. 내실이 탄탄해가 내정이 탄탄해서 조금이네. 조금이 0.4. 정통성만 올리면 되겠는데? 그렇지, 됐어. 쪽에 조금 있고 브리튼 쪽에도 거의 괜찮죠. 오케이, 브리튼 쪽 잡혔고 사실상 1%짜리 뭔데? 분리주의가 아직도 남아있어. 여기는 굳이 자치도 올릴 거 없고요. 개발도 높은데 뭘 자치도 올려요. 여긴 아나톨리아 쪽 반란군이나 나온 대로 바로바로 잡아주고요. 이탈리아의 군대 살짝 이거면 충분하고 아나톨리아의 군대 조금만 더 보내자. 만토바 휴전 언제 끝나? 전쟁해야 되는데 하면 되지 뭐. 가스티아야, 가만히 있으면 절반이라도 가. 아, 명분이 없네. 가만히 있으면 절반이라도 간단다. 명심해놔. 가슴속 깊이 새겨놔라. 이것이 너의 묘비에 적힐 이름, 적힐 글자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그게 이제 네 묘비에 적힐 글자야. 내가 그렇게 적어줄게, 묘비에다가.
가엽고 딱한 자로다. 니네 둘 다 돌아오고. 80%. 야, 인본 없고 180인데 근데 반란이 이것밖에 없어? 나중에 절대주의 어떻게 올리지? 조금 문제가 생겼는데? 나중에 절대주의 어떻게 올리지? 뭐 조언가라도 빼면 되겠지 뭐. 제 시간에 도착 못해? 아이고, 이게 됐네. 카스티야 묘비에다 적어주러 갑시다. 약속은 지킨답니다. 이 자식이 말을 조금 안 듣는데 회유 한번 하고요. 결혼해. 니네는 저기 위로 올라가고, 카스티아는 이거 완전 합병해야 되니까 동맹국들 다 때려잡은 다음에 그 냅둬요. 승점으로 바꿔요. 프랑스 아카데미 1821년까지 가는 거 굳이 안 받을 이유 없고. 근데 돈이 조금 아픈데 아예 안돼. 혹시 지고 싶진 않습니다만 필요하다면 져야지 뭐. 뭔가 좀 약하게 할까? 이제 군사조언관 좀 약하게 해도 되겠다. 스코틀 나온다는 소리 못 봤는데.
이쪽은 뭐 반란 다 나온 거야? 뭐야, 이게 다 나온 거였어? 뭐 66연 되면은 적은 숫자는 아니었지만 <laughs> 허무하게 끝났네. 저게 다였네. 이벤트로 돈 뜯어가는 것 봐. 어이쿠, 정통성 의문. 걸렸구나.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자, 코어가 박히는군요. 프랑스 국가변환으로 무한 신놈 권위 얻는 건 아직 되나요? 그 프랑스 국가변환으로는 아닐 텐데, 그 달진하면서 그 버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고쳐졌습니다. 저분은 뭐지? 저게 뭐지? 터키어인데 번역이 안 돼. 뭔 말인지 모르겠군요. 자, 뭐 어쨌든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1607년 오스만의 주력 노드를 사실상 끊어냈습니다. 이 정도면은 힘이 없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세계무역도 먹었고 종교전쟁도 뭐 어찌어찌 승리를 했죠. 솔직히 종교전쟁 승리한 이유는 절대주의 시대에 이거 보너스 받으려고 승리한 거고 딴 이유는 별로 없었고요. 뭐 받았으니 됐지. 데미지는 좀 많이 입었지만. 다음 시간에는 오스만을 밀어내면서 이제 슬슬 유럽을 벗어나야겠군요. 뭐 신놈 지역은 천천히 먹어요. 나중에 뭐 보헤미아 접경해가지고 황제가 보헤미아니까 보헤미아 이 더러운 빨간 손 후드려 패면서 먹는 걸로 하고, 그리고 그 외의 신놈 지역은 일단 건들지 않는 걸로 합시다. 어그로는 지금 좀 심하긴 해도 시간이 지나면 빠지긴 빠지니까 외교도 찍었겠다. 여기다 인본도 나오면 더 빨리 빠질 테고. 한 100년 있으면 다 빠져요, 이런 것들. 100년이 뭐야, 30년이면 빠져요, 30년. 한 40년 정도. 자, 뭐 어쨌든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